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봄비가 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산에 와서 아직도 코로나가 멈추지 않고 있어서 제가 산에 올라왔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는 구하라 주신다 그랬잖아요. 응답 주십니다. 응답 주신다고 또 하셨어요. 그래서 산에 와서 지금 기도하러 왔는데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서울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경기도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원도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충청남북도에서 떠나 갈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경상남북도에서 떠나 갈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전라남북도에서 떠나 갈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제주도에서 떠나 갈지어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종식되고 멈추고 예수 이름으로 소멸돼서 끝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걸 믿고 선포합니다. 대한민국과 전세계 국가 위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예수님의 보혈로 소멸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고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